할 수 있다. 워, 워. 나 할 수 있다. 빨리 할 수 있게 해줘. 我能이에요. 能. 能은 두 가지 역할이 있는데요. 첫 번째, 할 수 있다. 자, 할 수 있다. 얘를 아까 연습했었죠. 넌 성공할 수 있어. 你能成功,你能成功 이때 쓸 수 있고요. 아까 다 했던 거예요. 你能成功. 두 번째, 할 수 없다. 不能不爱你,不能不爱你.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구나. 그렇죠. 不能不爱你. 뒤에 계속 연습할 거니까 너무 막 또 뭐 내가 너무, 너무 못하나 생각하지 말고 뒤에 거에서 열심히 하시면 돼요. 不能不爱你. 그렇죠. 不能不爱你. 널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구나 이 뜻이고요. 자, 요거는 새로운 거예요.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. 不能爱的男人. 자, 지금은 能에 대해서 총정리하는 거예요. 세상에 있는 모든 能을 다 배워볼게요. 不能爱的男人. 이거는 무슨 뜻? 不能 할 수 없어. 爱 사랑을. 사랑을 할 수 없는 남자. 사랑할 수 없는 남자일까요? 사랑을 할 수 없는 남자일까요? 쉽지 않네. 사랑할 수 없는 남자일까요? 사랑을 할 수 없는 남자일까요? 자, 사랑할 수 없는 남자? 不能爱的男人. 음. 그렇죠. <laughs> 그냥 그렇죠. 그는 유부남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不能爱的男人, 사랑하면 안 되는 남자. <laughs> 그는 유부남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<laughs> 사랑할 수 없는 남자. 좋습니다. 유부남 좋습니다. 그는 유, 그는 불륜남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<laughs> 노랑머리의 그는 불륜남인 것으로, 큰일 날 사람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자, 제가 너무 일을 크게 만든 것 같습니다. 내 아내만을 <laughs> 사랑하는 남자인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. 뒤에 이어서, 뒤에 이어서 노멀한 문장 보겠습니다. 노멀한 문장. 你不能爱我。不能爱我，就算是我不懂，能不能原谅我？你不能爱我，这是什么意思？ 너는 不能 할 수 없어. 爱我. 이거 무슨 뜻? 넌 날 사랑할 수 없어. 우린, 우린 안 돼. 넌 날 사랑할 수 없어. 난 비제이고 넌 시청자야. 你不能爱我 라고 쓰면 되고요. 뒤에 이어서 为什么? 내가 만약에 你不能爱我 라고 하면 여러분이 为什么?为什么不能爱我?为什么? 왜? 为什么不能爱我？这是什么意思？为什么？ <laughs> <laughs> 为什么不能爱我? 왜? 도대체 왜? 왜 우리는 사랑하면 안 됩니까? 왜 우리는 <laughs> 자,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오글오글 문장도 다 할 수 있습니다. 왜 날 사랑할 수 없다는 거야? 그렇죠. 어렵지 않죠? 너무 어렵지 않죠? 자, 그리고 이런 문장도 해석할 수 있어요. 잘 번역. 근데 이게 한국 드라마인 것으로 추정되는데요. 한국 드라마의 원제는 뭔지 모르겠어요. 不是谁都能爱. 이건 무슨 뜻일까요? 이건 약간 한국어를 잘해야 번역을 할 수 있는데요. 不是,不是 아니다. 谁都能爱인 것은 아니다. 자, 이거는 왕초보들이 해볼게요. 자, 괜히 저기 중급자를 도와주지 않습니다. 你不能爱我,为什么不能爱我? 좋습니다. 잘하고 있고요. 음, 不是 누구나 아니죠. 누구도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아니에요. 땡, 땡, 병두님도 땡. 不是谁都谁都能爱. 자, 병두님 그거 아니에요. 누구도 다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. 그렇죠. 그러면 이, 이 드라마의 한국어 제목이 뭘까요? 자, 날고픈 병아리님 아니에요. 땡. 한솔강님 땡. 누구나 사랑할 수 없다. 초급자님 땡. 누구나 사랑할 수 있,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요. 일단은 不是이 대제예요. 不是 아니다. 그 뒤에 뭐가 아니냐? 谁都 누구나. 누구든지 다. 누구나 能爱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. 사랑은 <laughs> 아무나. 이거라고, 이거. 이거라고. 누구든. <laughs> 자, 이런 느낌이라고. 이해가 안 되나? 누구나 다 사, 사랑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니다라는 뜻이에요. 에이, 잘 못하네. 이런 거야. 누구나 다 중국어, 우리 중국어 다 배우고 있죠. 그치만 중국어를 지금 다 누구나 배울 수, 후루후 막 중국어를 지금 배우고 있지만 누구나 다 중국어를 잘하는 것은 아니라는 뜻이지. 이해가 안 된 것 같은데? <laughs> 옷격이 부르고 안 잡고 진짜 자, 콩가루구만. 자, 不是谁都能爱. 되게 쉬운 문장인데. 여러분들 이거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? 여러분들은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. 생각이 너무 너무 리미님 비겁한 변명입니다. 내가 몇 번을 읽었는데. <laughs> 너무 비겁한 변명입니다. 사랑은 아무나 하나라는 뜻이에요. 근데 이 드라마 제목이 뭐예요, 원래? 이 드라마 제목이 원래 사랑은 아무나 하나예요? 유호정 씨 같은데. 음, 어, 여러분들 너무 생각이 많아. 듣기 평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지. 자꾸 혼자 다른 생각을 막 해. 듣기만 들어야 되는데 상상의 나래를 펼쳐. 그래서 망하는 거지. 사랑은 아무나 하나 맞아요. <laughs> 그래요? 그래서 不是 아닙니다. 谁都能爱. 사랑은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솔직히 이해 안 되면 이해 안 된다고 말씀하세요. 자, 그리고 아까 했던 거 넘어갈게요. 我也不能不爱你. 나도 할 수 없어. 널 사랑하지 않을 수 없어. 라는 뜻이고요. 자, 뒤에 거는 我怎么能不爱你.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.
워, 내가 怎么 어떻게 能 할 수 있겠니? 不爱你. 자, 번역해보세요. 한술강님 자꾸 망상 더하지 않고요. 있는 그대로 번역하세요. 不是谁都能爱. 페이 교수님 写得好.我怎么能不爱你? 음, 쓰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지. 자, 번역을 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 내가 어떻게 태양기사님 탈락. 탈락. 지금 거의 거의 오늘 열 개 하면 한 여덟 개 틀리고 있는 내가 어떻게 널 내가 어떻게 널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니가 정답이에요. 우리말은 이게 긴데요. 중국어 간단해요. 뜻글자이기 때문에. 내가, 我, 어떻게, 怎么,能, 할 수 있겠니? 不爱你. 내가 어떻게 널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니? 我怎么能不爱你啊？你这么漂亮. 내가 이렇게 예쁜데. 你这么聪明, 이렇게 똑똑한데. 我怎么能不爱你啊? 내가 어떻게 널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니? 자꾸 타자가 미끄러지네. 비겁한 변명입니다. 내가 어떻게 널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니? 이해되십니까? 자, 그리고 사랑한다 이런 거는 배워서 하는 게 아니죠. 그냥 조건만 허락되면 하는 거죠. 그래서 会가 아니라 能을 쓴다는 거고요. 두 번째로 能 할 수 있는 것들은 이런 거 쓸 수 있어요. 매운 것을 먹는 거. 배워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먹는다고 늘지 않습니다. 이럴 때는 会를 쓰지 않고 能을 써요. 배운다고 되는 게 아닐 때. 그냥 어떤 조건이 허락되는 거, 그냥 타고난 거, 타고난 기질. 이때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吃辣的. 와, 그러면 나는 매운 것을 먹을 수 있어. 써보세요. 여러분 장문으로 나는 매운 것을 먹을 수 있어. 장문 해보세요. 吃辣的가 매운 것을 먹다예요. 그렇죠. 타고난 거예요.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음, 我能吃辣的. 그렇죠. 我能吃辣的. 나는 매운 것을 먹을 수 있어. 나는 매운 거 못 먹어 라고 하려면 我 나는 매운 거는 도저히 못 먹겠어. 어떻겠습니까? 어, 나는 매운 거 못 먹는데. 나는 피부, 나는 뭐 피부 약해가지고 화장품 못 바르는데 뭐 이러고 얘기할 때. 我不能吃辣的. 그렇죠. 我不能吃辣的. 자, 고수 못 먹는 사람 많아요. 고수는 중국어로 香菜고요. 香菜. 고수를 먹는 것은 吃香菜예요. 그렇죠. 吃香菜. 그럼 나는 고수를 못 먹으니까 좀 빼주세요 라고 말해야 돼요. 자, 이렇게 써볼게요. 음, 나는 고수를 먹을 수 없어요. 나는 고수 못 먹, 나는 고수 못 먹어요. 먹으면 막 토할 것 같아요. 고수 먹으니까 샴푸 냄새가 나요. 他你喜欢香菜吗？那就不要写了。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죠. 我能吃香菜. 나는 고수를 먹을 수 있어요. 我能吃香菜。我不能吃香菜。我不能吃香菜. 좋습니다. 香菜가 대체적으로 한국인들이 잘 못 먹는 거예요. 이거는 배운다고 늘지 않죠. 그래서 배워서 되는 게 아니죠. 이럴 때 能을 쓰는 거예요. 이해되십니까? 会하고 能 쓰는 거 잘 구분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能은요. 마지막 역할이 있어요. 能은 요 제목을 보세요. 자, 할 수 있다. 能. 할 수 없다. 不能. 쩔게 한다. 이것도 能을 써요. 쩔게 하는 거. 일반인의 수준을 넘어서서 뭔가를 쩔게 할 때, 예를 들어서 나는 커피를 하루에 열 잔 먹어. 我能我一天能喝十杯. 나는 보통 사람은 두 잔 먹잖아요. 나는 자랑은 아니지만 나는 커피 하루에 열 잔 먹거든. 이때도 能을 쓸 수 있어요. 나는 나는 립글로즈를 하루에 한 통 써. 이런 거. <laughs> 나는 전화를 하루에 팔만 통 받아. 이렇게 뭔가 쩔게 할 때 能을 쓸 수 있어요. 直播吗是直播的. 자, 예를 들면 이런 거. 어린애가 수박을 한 통을 먹어. 이럴 때 쓸 수 있어요. 小孩,小孩子能吃一个西瓜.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것보다 뭔가 평균적인 걸 넘어서는 거지. 그렇죠. 熊猫일 인 일, 일 일 다 오닥해. 일 일 오닥. 일 피자, <laughs> 일 인 일 피자야. 이런 거 쓸 때. 나는 피자 한 판 다 먹어. 이런 거 쓸 때. 어린애가 한, 근데 뭐 허풍이 아닐 수도 있죠. 진짜 어린애가 수박 다 먹을 수도 있으니까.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자, 그렇죠. 일 일 오닥해. 이때도 쓸 수 있고요. 이럴 때. <laughs> 이게 대륙의 급식인데요. 대륙의 급식. 급식이에요. 이제 급식을 주면서 하나, 중국은 수박이 싸거든요. 중국은 되게 수박이 싸요. 특히 남, 날씨가 좋을 때일수록 이렇게 수박이 싼데 일 인 일 수박 할 때, 이럴 때, 좀, 좀, <laughs> 찾다 보니까 이런 거 찾았어. 일 일, 일 일 일 수박해. 我一天能吃一个西瓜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이해되십니까? 我一天能吃一个西瓜. 나 수박 한 통 다 먹어. 이렇게 쩔게 해. 이때도 能을 써요. 그렇죠. 좋습니다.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이해되십니까? 정준하 씨는, 정준하 씨는 他一个人 그는 혼자서 能吃三碗炸酱面. 자, 다 해석만 해보세요. 여러분들은 해석만 해보세요. <laughs> 귤도 아니고 수박, 수박이 싸. 다, 잔반 없는 날. 他一个人能吃三碗，碗은 그릇이고요. 炸酱面 느낌이 오죠? 他一个人能吃三碗炸酱面. 이때 能을 쓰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여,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는 거 써보세요. 나 태양 기사님은 페이, 페이의 방송을 하루에 열 시간 봐. 정상적이지 않잖아요? 그럴 때 我一天能看十个小时 이때 쓸 수 있어요. 能, 能이 할 수 있는 거. 할 수 있다, 할 수 없다, 쩔게 한다. 같이 기억하겠습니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없다, 쩔게 한다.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어렵지 않죠? 能, 能. 자, 진짜 열 시간 본다고 했어, 나한테 그때. <laughs> 여덟 시간씩 본다고. 他一个人能吃三碗炸酱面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 혼자 세 그릇을 먹을 수 있어. 그렇죠. 세 그릇이라는 게 일반적이지 않은 거죠. 쩔게 하는 거죠. 그때 쓸 수 있어요. 본인이 그렇게 쩔게 하는 거 찾아보세요. 예를 들면 칸솔캉. 나는 하루에 삼십 번 오타네. 막 이런 거. <laughs> 나는 그것도 능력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이럴 때 다 쓸 수 있어요. 그것도 능력이라고. 이런 느낌일 때 다 쓸 수 있어요. 이해되셨으면 여기까지 끊어갈게요.